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조개, 하, 진짜 오랜만이네요. 자, 오늘은 제가 진짜 특별한, 특별한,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. 이거, 이거는 그, 여, 여러분들이 놀, 놀랄 것 같은데, 이거는 오늘은 이거랑 이렇게 포켓몬빵을 네 개 구했습니다. 두 개, 두 개, 이렇게 네 개 구했는데요. 과연 이번에 이 네 개 포켓몬빵 중에서 과연 이 뮤츠가, 뮤츠가 나올 것인지 한번 이거 까볼 건데, 제가 그 제가 포켓빵을 엄청 많이 깠는데도 뮤츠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 네, 이건 이거는 잘못 만들 겁니다. 네, 제가 이걸 한번 까볼 건데, 이거는 달챙이 빵인데 빙글빙글 밀크 요빵 빵이네요. 이렇게. 나는 전부 다, 일단은 전부 다 포켓몬고입니다. 네. 일단 첫 번째 빵부터 꼽아볼게요. 자, 띠무시리. 나는 이 빵은 어, 정혁 만든 사람, 정혁. 이건 약간 그 준벅이건 같습니다. 제 집에 꼬레? 아우, 꼬레. 꼬레 다 십구 번이다. 똥 같았네요. 네, 똥입니다. 네, 똥이에요. 네, 똥입니다. 네, 새로운 거 나왔지만 똥입니다. 자, 다음. 다음 빵은요. 또 발챙이 빵 한번 가볼게요. 이게 그, 이게 이 세대가 그 여기 일 세대 빵에서 시즌 일 빵에서 잘 나온대요. 두 번째는 과연 뭐가 나올지. 이것도 요즘 잘, 이것, 이것도 잘 보입니다. 한 번까지 주셨고요. 아, 웅겔라. 이게 그, 이 포켓몬은 멋지긴 한데, 똥이에요. 네, 이, 이, 이 세대잖아요. 이거, 다음은 이제 운이, 우, 우, 운이 좀 좋은데? 운이, 운이 없지만, 다음, 다음은 이제 마지막 발챙이 빵입니다. 마지막 발챙이 빵이에요. 자, 과연, 제발, 정현님, 저한테 좀, 주세로가 아니라, 야도란이 나왔네요. 야도란이 나왔어요. 이거 다 보여. 야도란 나왔어요. 야돈이네. 야돈. 야돈 또 일 세대야. 아, 똥이, 똥이 잘 나오는 것 같은데. 다음은 김현종이 만든 건데, 로켓단 빵입니다. 이거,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요. 네. 오늘은 그 짧게 하나 영상을 만들 겁니다. 근데 짧게 만드는 것보다 벌써 삼 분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할게요.
아니, 벌써 삼 분이에요. 얘기 아니야. 이, 이 빵은 포켓빵이 두 개인데, 띠부시 한번 빵. 이번에는 좀 운이 좋은데? 뭐가 나올지 여러분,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. 제발 뮤츠 나왔었어요. 으, 제발. 좋아요 파워로. 야돌라 나왔네요. 근데 다 전부 다 일 세대인데 이거 말도 안 돼요. 이거는 제가 다음에는 그 포켓빵 한두 개 사가지고 네, 다음에 또 한 번 더 도전해볼 건데 오늘은 일 날 연역하겠습니다. 나는 나라나 그리면서 오늘 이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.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네, 다음에 다음에 또 영상 올려서 이 화, 삼 화, 사 화 이, 이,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속 뮤츠 나올 게 있다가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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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영상 올릴 테니까요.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, 눌러주시고 다음에 이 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럼, 그럼 이번 자 좋아요 구독까지 들어드리고요. 네, 사 분에 끝내려고 했습니다. 네, 네, 오늘의 영상을 축하해 주신다면 로켓단과 발챙이를 축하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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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, 자, 자, 그러면은, 여러분들 할, 할로윈 잘, 잘 내세요. 음, 안녕. 다음에 또 보낼게요.